기초가 잡히고 기본기가 딱 다져져서 이게 딱 세팅이 돼야 되는데, 운동선수가, 제가 옛날에 아이스하키라는 운동선수였을 때 스케이트를 타는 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. 기초. 예수님을 믿고 뜨겁게 믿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기초와 기본기를 제대로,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기초와 기본기 말고 기초와 기본기는 바로 이거예요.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로 사는 방법. 할렐루야. 이게 되는 게 기초와 기본기예요. 그러니까 이제 내가 사는 게 이제 익숙하지 않고 기초와 기본기가 되면 내가 나로 사는 게 내 옛날의 성품대로, 성질대로, 내 스타일대로, 내 기분대로 사는 이 삶이 이제는 익숙치가 않아. 이제는 익숙치가 않아.